인류가 오랜 시간 동안 이룩한 문물만 놔두고 멸망한다면 지구는 어떻게 될까요? 남은 지구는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까요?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본 주제일 것입니다. 지금부터 인류 멸망 후 지구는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전기를 일으키는 시설을 갖춘 곳은 모두 사람에 의하여 돌아갑니다. 인류가 멸망했기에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정지되게 되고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곳에 전기가 흐르지 않게 됩니다. 결국 지구에는 어둠이 내려앉게 되고 밤에는 오직 달빛만이 남아있게 됩니다. 집안에서 기르는 애완동물은 사람이 없으면 생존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한 아이들은 모두 죽게 됩니다. 집 밖으로 나간다고 해도 거의 모든 애완동물은 야생에 적응하지 못합니다. 단, 고양이는 급변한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갑니다. 생존을 위해서 큰 개들이 뭉쳐서 다니고 조그만 동물들은 그 먹이가 됩니다. 쥐, 바퀴벌레들은 사람이 버리는 음식 쓰레기를 먹으며 살아왔으므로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인류가 멸망한 지 한 달 후, 원자력을 서서히 끌어내는 장치를 차게 식히는 데 쓰는 물은 기체 상태로 변하여 핵폭발이 발생합니다. 방사성 원소의 붕괴에 따라 입자들이 방출되어 많은 생물들이 죽게 됩니다. 세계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닫게 됩니다. 인류가 멸망한 지 일 년이 지나면 지구를 돌고 있는 인공위성도 제 기능을 잃고 별똥별처럼 지구로 추락합니다. 인류 멸망 삼십 년 후 빌딩들로 삭막했던 도시는 식물로 뒤덮여 낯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한 식물을 중심으로 초식동물들이 자기 영역을 잡고 살고 있습니다. 들소, 사슴의 수가 많아지고 그로 인하여 늑대의 수도 엄청나게 많아지게 됩니다. 인류 멸망 사백 년 후 도시의 육식동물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철근을 뼈대로 넣는 콘크리트 건물은 철재가 썩어서 문드러져 붕괴됩니다. 인류 멸망 오만 년 후 이제 지구에 사람이 살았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것은 플라스틱뿐입니다. 다른 행성에서 찾아온 우주인이 플라스틱을 보고 무엇인가가 존재했었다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인류는 계속해서 초기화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멸망하고 다시 진화해서 인류가 되고 성장하고 자연을 훼손하고 또다시 멸망하는 식으로 말입니다.